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모닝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여기는 강릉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정동진에서 자려고 했었었는데 거기가 차박이 다 금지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차저차 이쪽으로 와서 잤습니다. 사실 집안일 때문에 형님 집에 내려갔을 때 이왕 내려간 거 따뜻한 남쪽으로 내려가려고 하다가 저희가 한 번도 강릉 쪽으로는 와본 적이 없어서 다시 강원도 쪽으로 왔습니다. 아무래도 바다를 갈 때 가까운 포항에 있다 보니까 영덕 위쪽으로는 잘 올라가지가 않게 되더라고요. 지난 단점 영상들도 그렇고 최근에 있었던 일도 그렇고 뭔가 단점만 부각이 되는 것 같고 또 많은 분들이 장점이 없는 게 섭섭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게 단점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캠핑카 살이를 이어나가는 게 궁금하다고 하셔서 오늘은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오늘은 앞마당이 일출이 뜨는 동해바다인데 이거는 엄청 큰 장점 아닌가요? 아무튼 마음만 먹으면 오늘 당장이라도 이렇게 숙소 걱정 없이 아침에 일어나서 바닷가 일출을 보면서 커피 한 잔을 할 수가 있고.
어느 날 오후엔 청보리가 드리워진 들판을 마당 삼아 한가롭게 멍 때리는 시간도 가져보고 해질녘 서해의 아름다운 노을을 바라보며 차 한 잔의 여유도 부려보고 밤에는 강남의 노른자위 땅에서 한강뷰를 코앞에 두고 잠도 자보고 어느 숲속에서 일어난 아침에는 새소리를 알람 삼아 깨는 사치도 부릴 수 있었다.
맞다. 나는 그 강릉을 와본 적도 없고 잘 몰랐는데 노래로만 알고 있었다.
노래?
어. 두둥실 두리둥실 이 배는 달 맞으러 강릉.
거기가 강릉이구나.
어, 강릉이었다. <laughs>
그게 강릉이 그 강릉이야?
이 강릉이다.
음.
시간이 흘러 해는 높이 뜨고
아침은 안 먹나?
아침은 안 먹는데?
죽은 소에서 새로 나온 화장품이 잘 먹길 바라며 아침도 안 먹는 뚝딱이. 그렇게 아침도 안 먹은 뚝딱이를 데리고 황급히 어디론가 향하는 무명씨.
저게 설악산이야?
설악산이잖아.
설악산이야.
눈 만년설.
만년설, 어,
설, 눈설자 아니야?
설악. 저희가 지금 이제 초당마을에 짬뽕 순두부가 또 강릉하면 유명하지 않겠습니까? 그쪽으로 가서 짬뽕 순두부를 먹어보려고 하는데,
캠핑카에 살면서 또 하나의 장점이 티비에서만 봐왔던 전국의 맛집을 애써 찾아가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그 지역을 지나는 평일엔 긴 대기 시간 없이 조금은 여유롭게 맛볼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다.
정말 대기 시간이 긴 맛집도 전날 그 옆에서 자버리면 되니까 맛집 찾아다니기에는 캠핑카가 장땡이다.
그럼 기다려서
하지만 건강상 이슈가 있어 평소 외식을 자주 하진 못하는 뚝지 부부는 오늘처럼 너무 쌀쌀해진 날씨에 지들이 땡기는 게 있을 땐 건강이고 나발이고 일단 퍼먹고 본다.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밥까지 먹었더니 엄청 든든하네요. 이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또 먹었으니 걸어야겠죠? 걸어서 이제 안목 해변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캠핑카에서 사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건강관리 때문이거든요. 주로 걷기를 통해서 혈당도 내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당뇨 약은 먹지 않고 있는데 방금처럼 순두부 짬뽕에다가 밥까지 말아 먹고는 혈당이 오르기 때문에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당뇨 약을 안 먹느냐 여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저희가 당뇨뿐만이 아니고 다른 질환들도 좀 가지고 있어서 먹는 약이 생각보다는 많습니다. 당뇨 약만큼은 먹지 않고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laughs> 당뇨 약을 안 먹고 있는 거라서, 그래서 사람이 건강이 나빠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연을 찾게 되더라고요. 캠핑카살이 장점 중에 하나가 언제나 새로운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정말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동해뿐만 아니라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는 듣던 대로 그 바다마다의 개성과 색다른 풍경이 항상 새로운 볼거리를 안겨주며 제주도를 비롯해 수많은 아름다운 섬들과 산이면 산, 강이면 강, 호수면 호수 어디 하나 빠질 것 없는 자연과 함께 마음껏 걸을 수 있다는 건 뚝지 부부에겐 너무 큰 장.
너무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처럼 좁은 나라는 하루 이틀이면 다 갈 수 있는데 캠핑카로는 맞지가 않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저희도 같은 생각입니다.
어.
<laughs> 이렇게 걸어 다니다 보면 덤으로 거기서 살고 있는 여러 동물 친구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도 꽤 즐거운 경험입니다. 자, 이게 그 유명한 안목해변 커피거리입니다. 카페거리. 무명 씨가 이렇게 건강이 나빠지기 전까지는 사실은 하루에 막 다섯 잔, 여섯 잔 이렇게도 먹던 사람이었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그 유명한 커-, 카페 거리에 와봤습니다.
오는데 십오 년 걸렸다.
<laughs> 예전에 강릉에 이렇게 커피 거리가 만들어지고 나서는 한번 가보자고 했던 게 한 벌써 십오 년이나 지나버렸네요.
근데 캠핑카에 살다 보니까 별 생각 없이 오게 되네. 근데 나는 해변에 뭐 카페 거리가 있다 이렇게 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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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내 생각이랑 조금 다르네.
왜?
그러니까 이렇게 해변에 약간 하와이안 부스처럼 해가지고 이제 커피 그, 이, 그렇게 혼자
아,
설명 진짜 더럽게 못한다.
<laughs> 이렇게 건물이 쫙 이렇게 있네. 큰 카페들이 그냥 모여있네.
어, 어, 난 이렇게 생각했었어. 오늘은 이제 만 오천 보 걸었습니다. 저희 지금 중앙시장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와, 주차할 곳이 단 한 군데도 없네요.
뚝지 부부가 캠핑카에 살기 전에는 못 해봤던 경험 중에 하나가 시장
각오하고 이거 먹어봐야 되는 거 아이가?
생강골시장 도착을 했습니다.
구경이었다. 아파트에 살면서는 대부분의 장보기를 새벽 배송이나 대형마트만 이용했었는데 캠핑카로 이사하고 나서부터는 특별하게 목적지가 없다면 장보기를 중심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전국의 유명한 시장들과 작은 오일장들을 다니며 여러 가지 구경도 하고 지역의 특산물이나 시장마다 유명한
와, 와,
우와.
먹거리를 신선하게 구입할 수 있었는데 꼭 물건을 싸게 살 수 있어서 다닌다기보단 재래시장만의 정겨운 느낌과 그 지역의 문화나 정취를 느낄 수가 있어서 긴 여행 중 틈틈이 생기는 작은 이벤트라 생각하고 있는데 이 또한 캠핑카에 사는 장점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겠다.
토마토.
저기 베니 닭강정? 빨간색 상자 저거는 다 들고 계시더라.
그렇게, 그렇대. 산더미처럼 쌓여져 있는 튀김. 여기, 와, 여기 전체가 베니 닭강정이야. 이게 다 줄이었어. 도저히, 도저히 우리가 살 수 없는 거였어요.
<laughs>
저희가 이쪽에서 오늘은 자려고 하거든요. 예전에를 생각해보면 저희가 살았던 곳이 좀 오래된 아파트여서 그런지 퇴근 시간 이후에 좀 늦게 들어가면은 주차 자리 찾는다고 엄청 뱅글뱅글 돌았던 기억이 납니다.
절이 싫으면 스님이 떠나듯 이제는 주차 자리가 없으면 집을 옮기면 되니 이 또한 장점이 아닐 수 없다.
자, 이렇게 중앙시장에서 뭐 이렇게 이런 거 광어, 우럭, 장어. 회를, 모둠회를 포장했고 광어, 방어, 우럭 이렇게 합쳐가지고 삼만 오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굴림만두. 굴림만두는 이렇게 열 개 오천 원, 김치랑 고기랑 이렇게 해서 만 원입니다. 요게 굴림만두가 피가 얇아서 당뇨 환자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놀랍게도 또 구독자 선배님들을 뵀거든요. <laughs> 이번에는 부부 구독자 선배님이랑 가족분들이 오셨어요.
일용할 식량까지 주셔가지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요거는 저희가 먹고 걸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먹을 수가 없고, 저희가 너무 반갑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또 같이 눈물을 흘리다 보니까 저도 너무 울컥해가지고 제대로 인사를 못 나눈 것 같고 좀 섭섭한데 정말 감사하고 또 이렇게 반갑게 뵙게 돼서 저희가 촬영한다고 부랴부랴 이렇게 나오기는 했는데 너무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이런 게 저희가 장점을 말씀드리고 있는 와중이었는데요. 저희가 캠핑카 생활을 안 했더라면 저희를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뭐 좀 먹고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침 계속 삼킬 것 같은데.
이렇게 반갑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저희를 알아주시는 분들이 음, 조금 요런 느낌입니다. 맛있습니다. 음, 식어도 맛있다. 그래서 장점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지역 특산물 이런 것도 신선하게 먹을 수가 있고요. 시장을 이렇게 다양하게 둘러볼 수 있는 재미도 있고 아무래도 생활비가 절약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은 이렇게 먹고 있지만 생활비가 많이 절약이 됩니다. 아파트 살 때는 무명씨가 몇 번의 수술을 하면서 끌어다 쓴 대출의 이자가 매월 있었고요. 거기에 관리비, 도시가스비 이런 고정비용이 매달 있지 않겠습니까? 전세를 빼서 대출을 갖고 나니까 저희가 숨만 쉬어도 나가는 그런 고정지출이 아예 없어졌습니다. 음, 김치만두 매콤하니 맛있다. 미역. 음. 그래서 저희가 딱 먹는 만큼, 움직이는 만큼만 생활비가 딱 나오기 때문에 많이 돌아다니지 않고 많이 안 먹으면은 생활비가 그만큼 많이 안 나오는데요. 이동 거리를 줄이고 저희가 평소에 먹는 병아리콩이나 계란 등이나 뭐 그렇게 생활을 하면 생활비가 생각보다 많이 절약이 됩니다. 요런 특수한 경우 빼고요. 이거는 무슨 회야? 어? 방어가 이거 누런색이면 조심해라 카던데.
왜?
몰라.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맛있는 것도 먹지만 캠핑카에 살면은 살이 빠집니다. 강제 다이어트가 되는데 무명씨는 또 사 킬로그램가 빠졌거든요. 저는 살이, 저는 살이 쪘는데 단점이다, 단점. 초장 딱 찍어가.
한 뭉탱이 먹는 뚝딱이와 한 점 먹는 무명씨. 살이 찌고 빠지는 거랑 캠핑카랑은 전혀 관계가 없어 보인다.
아무튼 저희가 무소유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약간 미니멀하게 살 수밖에 없고 거기에 만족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 강제로라도 예전에 이제 그거 있어, 다다익선 <laughs> 뭐 이런 거에서 좀 자유로워지고 있습니다. 상추에 만두지. 김치만두.
이렇게 하니까 비빔만두 맛 난다. 옛날에 매점에 가면 팔았잖아.
음.
초장 딱 해가지고 싸먹으니까 비빔만두 맛이 나는데? 먹어봐봐.
음.
그리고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는 가지고 있는 지병 외에도 우울증을 앓고 있습니다. 우울증 약을 복용을 하고 있는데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된 편이라 가지고 아파트에 살 때는 좀 우울감이나 무력감 같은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런데 캠핑카에서 살다 보니까 최근에 겹쳤던 일만 빼면은 약 용량을 좀 줄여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캠핑카 생활이 보기보다 굉장히 바쁩니다. 이렇게 생활을 해나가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우울감이나 무력감에 빠질 그런 시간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상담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병원에 가서 처음에 진단을 받고 하면은 생활 환경을 바꾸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 그런데 사람이 생활 환경을 바꾼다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변화를 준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캠핑카에 살다 보니까 진짜 환경이 <laughs> 바뀌어버려가지고 그게 좀 실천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캠핑카에 살면서 저희가 막연히 건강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거든요. 얼마나 건강이 나빠서 이렇게 캠핑카에 사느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희 영상 중에 사십 대 부부가 고시원보다 좁은 캠핑카로 이사한 이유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조금은 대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은 그 영상에서도 못다한 얘기가 많긴 한데 이렇게 몇몇 분들 빼고는 저희가 수술 후에 병이 고쳐지지 않았다는 것과 유튜브를 하는 거랑 캠핑카에서 이렇게 아예 집이 없이 살고 있다는 거를 모르세요. 이제 깨끗하게 씻었나 봐. 항상 여기서 깨끗하게 못 씻는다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잖아.
아,
<laughs> 여러분 사실은 <laughs> 무명씨가 결벽증이 있습니다.
안 믿으신다.
<laughs> 왜? 보기에 그렇게 안 보여서? 결벽증도 있고 강박증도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참 가지가지한다.
결벽증은 생긴 거와 관계가 없대. <laughs>
<laughs> 그렇게 안 보이지만 오히려 내가 걸, 결벽증 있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
아니다.
좀 괜찮아졌나요?
결벽증은 병이 아닌 거 알고 있나? 습관이지.
그런가?
어.
병이라고 알고 있는데 내가 보니까 병 같더라고.
그러니까 습관이 계속돼가지고 그 마음이 깨끗해지고 싶은 거라니까.
그, 그, 그게 병이라니까?
더욱더. 근데 그거 고칠 수 있다. 캠핑카에 살면. <laughs> 내가 초반에는 여기서 못 씻겠다 하면서.
응.
근데 지금 그런 소리 안 하잖아.
좀 괜찮아졌냐고 그래서 묻는 겁니다.
참을 수 있다. 결벽을. <laughs> 아까 우울증 얘기도 했지만 환경을 바꾸면 되더라.
응. 장점이네.
어.
결벽증이 고쳐진다.
어.
장점. 이거 아까 구독자 선배님들이 주신 빵인 것 같은데 냉장고 열어보니까 이렇게 반을 먹어놨네. 내가 씻을 사이에. <laughs> 아 진짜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침부터 낚시하러 가는 무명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집 옆에서 바로 낚시할 수 있는 거, 이거 큰 장점 아닙니까?
응. 고기가 잡혀야지 장점이지.
낚시를 한다 했지 고기를 잡는다는 <laughs> 얘기는 아니다.
<laughs> 그냥 낚시를 하는 게 장점인 거야?
낚시를 하는 게 장점인 거다.
캠핑카에 사는 장점을 쥐어짜내느라 수고한 뚝지 부부는 오늘도 캠핑카에서 하루를 시작한다.